안녕하십니까. 기초과학연구원 IBS 출범 십 주년을 축하를 드립니다. 십 년 전 아무것도 없- 없던 상태에서 오늘의 아이비에스가 세워지도록 그동안 연구단장님을 비롯한 연구진들, 그리고 행정적으로 많은 도움을 준 분들, 그리고 이분들과 함께 성공적으로 이끌어 오신 오세정, 김두철, 노도영 원장님께 그동안의 많은 수고와 성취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동안 아이비에스는 초기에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자율성과 독립성을 지키며 오늘의 연구 생태계를 구축하신 것을 저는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아이비에스는 앞으로 십 년, 백 년을 바라보면서 초기 정신인 디스커버리 중심의 사이언스를 통해서 지구촌 인류가 직면하고 있는 여러 많은 문제들 해결에 적극 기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결국 우리 국민들과 지구촌 인류에게 새로운 희망과 행복을 가져다주는 세계적인 기초과학 연구센터로서의 도약을 진심으로 기원을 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아이비에스의 발전을 위해서 응원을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